안에서 터져서 끌고 나오신 거예요?
예.
우리가 이 안에 들어가려면 좀 고생을 해요.
예, 그래가지고, 옆에 어차피 할 수가 다녀가지고,
예. 근처로 갔으면 언더로 앞에 들겠는데 신형이라서 셀프차로 왔어요. 자, 시동 걸고 내 신호대로 좀 올라타 주세요. 이게 다겠는데 하체가 낮아가지고. 유리 내려보세요. 유리. 유리. 전진. 전진. 그대로 전진. 그대로 전진. 핸들 잡으세요. 더. 좀만 더. 예. 파킹. 사이드 채우고. 예. 유리 올리고. 키 들고 나오세요. 리모컨은 들고 나오셨죠? 예. 예. 조석 뒤에 타세요. 앞에. 요걸 뒤에 발판을 그냥 요대로 가면 벌금이야. 알고는 있어. 이게 2톤, 2.2톤을 이상 실으면 또 벌금이야.
그리고 저쪽 뒤로 저렇게 나가도 포토 같은 거 초장축 뒤에 4톤에다 견인하래. 만약 이걸로 견인하다가 걸리면 벌금이래. 근데 보험사는 그냥 그걸 다 견인하래. 3톤이 넘는 거를. 그래서 내가 안 한다 그랬어. 사이드를 채웠다고는 하지만 변수를 생각해야 돼. 변수. 하나는 빵꾸나 있는 상태에서 차가 옆으로 쏠리기도 한다. 윈치로 가 있었어. 리모컨 스위치가 무거워서 아우트리거를 내리고, 이대로 가면 이게 벌금이야. 저거를 올려야 돼. 올릴 수가 있나? 차들이 이제 중형이나 화물차 되면 저래고 가는 거지. 기가 막힌 거지. 근데 출렁거리면 이 범퍼에 때린다고. 출렁거리면 범퍼 때리는 거라고. 그러니까 내리고 갈 수밖에. 그럼 불법이래. 이거 내려가 있으면 불법이래.